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늘은 엑셀 매크로 편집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엑셀 매크로를 작성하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은 더블 클릭, 십자가 더블 클릭과 방향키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엑셀 매크로에서 작성을 하실 때 삽입을 하고, 예를 들어 판매가를 수정을 한다 라고 봤을 때 판매가 곱하기 1.5라는 수식을 넣어주고 전부 다 반영을 한다고 쳤을 때 이 십자가 모양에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지금 있는 데이터는 100개까지 제대로 다 입력이 됐어요. 근데 하지만 만약에 이거를 매크로로 저장을 한 다음에 다른 파일을 열고 이 매크로를 작동을 시키게 되면 얘처럼 100번까지만 데이터가 입력이 돼버리는 오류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데이터들 1000개의 데이터를 불러왔는데 100번까지만 작업이 되고 나머지는 작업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더블 클릭은 매크로 저장하실 때는 녹화 기능 사용해서 매크로를 입력을 하실 때는 절대 이 십자가 모양에서 더블 클릭으로 데이터 값을 입력해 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느냐, 절대 빈칸이 없을 만한 셀을 하나 선택을 하세요. 행을 빈칸이 없을 만한 거, 판매가도 빈칸이 없겠지만 원본 번호 데이터는 절대 빈칸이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원본 번호 데이터를 먼저 붙여놓고 여기에서 작업을 합니다. 는 곱하기 1.5 한 다음에 컨트롤 C, Shift 컨트롤 방향키 아래, 그러면 데이터 맨 끝에까지 이동을 하죠. 컨트롤 V 이렇게 하고, 그러면 다 입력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얘 값 복사해서 판매가에다가 값 붙여넣기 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주의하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더블 클릭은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아래 빈칸이 있는 상태에서는 Shift 컨트롤 방향키를 했을 때 데이터가 없는 열까지 무조건 내려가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중간에 빈 게 있으면 컨트롤 Shift 방향키는 중간에 빈 게 있으면 멈춰버려요. 그럼 여기까지만 데이터가 입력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빈칸이 절대 없을 만한 그 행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해놓고 거기에서 엑셀 작업을 하시라는 얘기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간략하게 가격 판매가 수정하는 부분을 매크로로 한번 짜는 걸 보여드릴게요. if 수식을 넣어서 할 건데요. 자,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 이름은 아무거나 정해주시고요. 가격 테스트, 그 다음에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과 복합적으로 어떤 키를 입력을 했을 때 매크로가 작동하게 할 거냐 라는 내용인데, 여기서 바로가기 키로 주로 사용하는 건 저는 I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른 뭐 컨트롤 S, 컨트롤 R 이런 여러 가지 키들이 이미 엑셀에서 단축키로 지정이 되어 있는 키들이 많아서 충돌을 날 수가 있어서 컨트롤 I를 많이 쓰고 있고요. 우리는 이 현재 문서는 계속 바뀔 거예요. 왜냐? 오늘 지금 작업하는 건 이 문서지만 내일 작업할 문서는 또 다른 1000개짜리가 될지 3000개짜리가 모르죠. 그 파일을 가져와서 작업을 할 건데 그때마다 이 파일에다 저장을 해놓으면 이 파일을 아니면 작동을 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새 통합 문서를 열고 거기다 매크로 기록을 해놓고 그 매크로 기록된 문서를 열어놓은 상태에서는 항상 그 매크로가 어떤 파일에서든 작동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기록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새 통합 문서 클릭을 해주시면 새 문서가 나오시는데 여기서 작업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절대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 문서를 먼저 클릭하시면 안 되고 작업하고자 하는 문서를 먼저 클릭하시고요. 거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업할 거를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복사한 셀 삽입하고 여기서 자, if 수식으로 전 할 거라고 그랬죠. If 수식 옆에 메모장을 켜놓고 if 수식 제가 적어놨는데요. 내용이 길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보면서 작성하셔도 됩니다. 단 메모장을 클릭하시면 안 돼요. 메모장 클릭하는 것까지도 매크로의 기록에 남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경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f 가격이 1000원 이하면 가격에다 1.7을 곱하고 if 가격이 2만원보다 작으면 가격에다 곱하기 1.58을 하고, 자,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 그 다음엔 나머지예요. 나머지 이 외의 값은 전부 다 가격에 1.61을 곱한 다음, 아이고, 곱하기 1.62를 한 다음 3,500원을 더해 줄 거다 라고 하고, 여기서 가로 닫기 하실 때 if 수식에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가로가 앞에 몇 개가 있었는지 확인을 하시고 뒤에도 똑같이 가로 개수를 맞춰주시면 돼요. 가로가 앞에 하나, 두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도 뒤에 마지막 가로 닫을 때도 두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격이 설정이 됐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블 클릭, 십자가 더블 클릭은 하시면 안 됩니다. 컨트롤 C, Shift 컨트롤 방향키, 컨트롤 V. 그러면 다 가격 값이 if 수식이 제대로 다 입력이 됐죠. 그러면 전체를 컨트롤 C 복사한 다음에 판매가에다가 값 붙여넣기를 하고요. 얘는 필요가 없어졌으니까 삭제를 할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작업이 끝났다. 그러면 기록 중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아까 통합문서 여기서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가격 테스트 매크로. 여기서 파일 형식은 항상 매크로 통합 문서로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테스트하느라고 만들어 놨던 거 있어서 지금 덮어쓰기 한 거고요. 일단은 이렇게 했으면 가격 매크로 제대로 다 입력이 된 거예요. 제대로 됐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매크로에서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거는 본인이 기록 녹화 시작하시고 나서 기록 중지까지 시간이 1시간이 걸렸던 2시간이 걸렸던 얘는 본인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뭐 하느라고 했던 그 시간을 매크로에서는 인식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작업하는데 1시간이 걸려서 만들었다. 기록 중지를 눌렀다. 매크로를 실행해 보면 불과 10초, 10초도 안 걸리고 그 모든 행동을 그대로 다 작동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지금 제가 if 수식 입력할 때도 시간이 꽤 많이 걸렸죠. 근데 그만큼 똑같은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자, 아까 매크로를 일단 열어놔야 되겠죠. 열고요. 자, 파일도 열고 여기서 컨트롤 I. 자, 됐네요. 판매가 보이시는 것처럼 금방 바뀌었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매크로는 본인이 한 작업을 단순하게 녹화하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 녹화했던 거를 예를 들어서 if 수식을 더 뭔가를 수정을 해야 된다 하시면 개발도구 매크로 편집 들어가셔서 보시면 다른 용어들은 굳이 아실 필요 없어요. 내가 바꾸고자 하는 게 어디에 있는지만 알면 돼요. 여기 if 수식 들어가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본인이 바꾸고 싶은 것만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에 보시면 RC1, 뭐 RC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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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28C1 이거는 뭐 잘못된 것 같아요. 데이터가 잘못됐어요. 제가 좀 전에 아까 녹화하면서 뭔가를 잘못한 것 같은데 RC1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지금 현재 내가 작업하고 있는데 여기가 RC1입니다. 기준이. G는 RC2가 되겠죠. 옆에는 RC3이 되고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편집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 매크로 편집 이런 거는 지금 보시는 영상 통해서 본인이 좀 더 숙달될 수 있도록 여러 번 작업을 해보시다 보면 충분히 제가 쓰고 있는 예를 들어 엑셀 공용 매크로라든지 카테고리 매크로라든지 그 다음에 다팔자 매크로라든지 이 정도는 본인들이 누구나 다 쉽게 만들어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꼭 참고하셔서 본인들이 매크로를 수정하고 만들고 하셔서 쓸 수 있는 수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